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상태바를 두 번 터치하면 상태바가 열립니다. 구글은 제품을 디스플레이하기 위한 오프라인 매장을 개설하려고 했습니다. 윈도우의 기본 팝업 메뉴 버튼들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도 클릭이 됩니다. 구글 문서의 팝업 메뉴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이 됩니다. 키보드는 원래 건반악기를 가리키던 말이었습니다. 지금은 키보드라고 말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컴퓨터에 연결되는 입력장치라고 생각합니다. 키보드의 이 키는 타자기를 치던 시절 악센트를 덧칠하기 위한 용도로 grave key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말도 있지만 이 키는 어째서인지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현재 이 키는 프로그래머들이 유용하게 활용 중이죠. 블루투스라는 이름은 스칸디나비아를 통일한 하랄드 블라톤 국왕의 별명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 블라톤을 영어식으로 번역하면 블루투스가 된다고 하죠. 컴퓨터가 다소 생소했던 1990년대 컴퓨터 바이러스가 컴퓨터를 통해 사람에게 감염되는 질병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운영체제는 PRN, NUL, AUX 등의 파일명이나 폴더명을 지정할 수 없습니다. 과거 마이크로소프트의 운영체제에서 해당 파일들은 특정한 일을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윈도우의 추가 기능들 중 Telnet을 활성화한 후 윈도우의 명령창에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넣으면 스타워즈 에피소드 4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맥에서 공유된 윈도우 PC에 접근하면 블루 스크린 아이콘을 보여줍니다. 애플의 인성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죠. 리눅스에는 헐리우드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앞에서 엄청난 프로 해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해커들이 그 화면을 본다면 비웃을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동영상이 플레이될 때 awesome이라고 입력하면 재생막대가 디스코를 추게 됩니다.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destroyed.
한 번 더 입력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과거의 개인용 컴퓨터에는 CPU 쿨러가 없었습니다. 80486 프로세서가 출시되던 1989년에서야 쿨러를 달게 되었죠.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here to
과거의 개인용 PC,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MS-DOS에서는 파일 이름이 8글자, 확장자 3글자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evidence of that.
컴퓨터 기업 IBM은 1930년대 당시 독일의 데호마그라는 자회사가 있었는데 이 독일 자회사는 나치와 협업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쓰는 IP 버전 4는 점으로 구분된 4자리 IP 주소이며 이 IP 버전 4의 주소 체계에서는 총 40억 개 정도의 주소 할당이 가능하지만 국가별 할당은 이미 고갈되어 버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총 1억 개 정도의 IP 버전 4를 할당받았고 유동 IP와 공유기로 인해 한국에서의 IP 버전 4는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많아요. IP 버전 4가 고갈되어 감에 따라 새로 나온 IP 버전 6의 주소 체계에서는 2의 128승계의 주소가 할당 가능하며 IP 버전 6에서의 주소의 개수는 태양이 갖고 있는 원자의 개수보다 많으므로 고갈 걱정이 없습니다. config sys와 auto access bat를 아는 사람이라면 아재일 확률이 높습니다. 누군가에게 dd.dat라고 말했을 때 놀란다면 그 사람은 100% 아재입니다.